네, 총장을 생각하는 천호 여러분, 그리고 정말 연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보방송을 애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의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에, 하기 싫으면 마세요. 공짜인데도 <laughs> 그거 하나 하시기 싫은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참 그 째째한 사람들 많아가지고 조금 기분이 안 좋을 때가 있는데, 에, 뭐, 까지 괜찮습니다. 뭐 본인 마음이니까 에, 크게 뭐 신경 안 씁니다만은, 하여튼 뭐 유튜브라는 게 원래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하는데 별거 아니에요. 에, 그보다도 내용이 중요하니까 정말 여러분들 같이 함께하는 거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의 그냥 관심만 촉구하는 겁니다. 오늘은 그 좀 특별한 소식인데요. 우리 보훈단체장들이 사실은 그 장성급 자리, 자리예요. 거의 장관급 자리 비슷하게 굉장히 높은 자리인데, 그 쫄병들이 앉아가지고 쫄병짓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장관직들을 아주 그냥 그 쫄병직으로 낮춰놨어. 그래서 내가 그 장성 장성 하는 쫄병 쫄병 하는데, 그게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사실이니까. 에, 사실을 뭐 이렇게 아닌 것처럼 아무리 미화하려 해도 뭐 사실을 사실대로 이야기해야지 사실이 아닌 걸 뭐 사실처럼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그 장성급에 앉아서 장성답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장성급에 앉아가지고 양아치답게 행동을 해가지고 지금 문제가 많이 발생하고 있죠. 그게 지금 저 적어도 월남 참전전회나 상이군경회나 뭐 에, 무공수훈회나 이런 데는 장성들이 앉아 있어야 밑에 사람들이 편해요. 그리고 밑에 사람들이 대우도 받고, 밑에 사람들도 다 장성 대우를 받는데, 지부장들이 이제 하다못해 시, 군에 가도 어, 장성 대우를 받아요. 근데 쫄병이 앉아있으면 쫄병 대우 한다고, 그게. 그래서 하는 얘기예요. 그래. 어, 괜히 그 사리사욕에 그냥 얻어가지고 잘 찾아와 앉아가지고 하는 짓이란 게 뭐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받아다가 또 이렇게 받아내가지고 더 밑에다 베푸는 게 아니고, 이거는 뭐 밑에 있는 애들 어떻게든지 어, 피 빨아먹듯이 말이야. 흡혈귀 빨대 빨아가지고 빨대 꽂아 먹듯이 계속 쪽쪽 빨쪽 빨고 다니고 막 여기 빨고 다니고. 이번에도 또 미국에 이제 뭐 십 일부터 이십 일까지 만 열흘간 열하루간 에, 미국 출장 간다고, 어, 출장 간다고 하는데, 미국 출장 가면 에, 지금 그냥 가, 자기가 무슨 돈, 그 비용이 많이 들 텐데, 그걸 미국에서 뭐 만, 만 불을 또 뭐 이렇게 줄 테니까 오라. 비행기 값 뭐 숙박 다 대줄 테니까 오라.
그러니까 이제 거기 뉴욕에 이제 한 지부장, 한 삼 개 지부장 그 이, 이, 저 위촉장을 이제 만들어가지고 가는 말인데, 가가지고 이제 오십 개, 오십일 개 저 state죠. 주가. 특별 그 하나하고 오십 개 주하고 해서. 그 오십 개 주는 뭐 다 돌 수는 있었죠. <laughs> 십 일 만에 다 돌 수는 없어요. 한 두세 군데 돌기도 어려워요, 사실은. 어, 미국은 제가, 예, 가보니까, 에, 제가 그, 미국이 그렇게 간단치 않습니다. 예, 뭐, 쉽게 생각하는데, 지금 미국이 여기서 한국에서 말이죠. 여기 대한민국에서 미국 가려면 여기까지 한 열세 시간이 걸려요. 비행기 타고, 샌프란시스코, 뉴욕으로 가죠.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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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로스, 엘에이로 가죠. 로스앤젤리스. 이 로스앤젤리스에서 지금 이번에 그 뉴욕 간다고 그러는데, 뉴욕이 바로 워싱턴 위에 여기 뉴욕이에요. 여기가. 뉴저지, 뉴저지가 있고, 그 뉴저지 안에 가운, 여기 허드슨강 건너면 바로 그 앞에가 이제 이게 뉴욕인데, 어, 어디 갔어? 뉴욕, 어? 뉴욕인데, 이 뉴욕을, 뉴욕까지 가려면 또 엘에이에서도 한 네다섯 시간 가야 돼요. 응? 여기서 뭐 시차도 매, 시차도 말이죠. 두 시간, 세 시간 나요. 그렇죠. 상당히 시차도 나고. 그런 그, <laughs> 데를 처음 가본데, 처음. 나는 이제 미국 여러 번 가봤죠. 가봤는데, 이제 처음에는 나도 뉴욕부터 갔어. 뉴욕에 가서 이제 뉴욕에, 뉴욕에 가서, 뉴욕 가면 볼 게 많죠. 뉴욕에서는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그 당시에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부터는 뉴, 어, 이게 뭐, 그, 뭐야, 그 유엔본부, 그리고 그 월스트리트, 그 월스트리트 가면은 뭐 그, 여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인데, 여기서, 월스트리트, 여기서부터 이게 월스트리트, 이게 안에가 이게 센트럴 파크죠? 센트럴 파크. 이게 여의도보다 한 두세 배 클라나 모르겠는데, 그렇게 많이 크질 않아요. 이것도 하나의 섬인데, 이게 이 섬이에요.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섬으로 돼 있죠. 여기, 이쪽이 이제 전화오면 이쪽이 이제 뉴저지고, 어? 뉴저지인데, 에, 이쪽에 이제 이 가운데가 허드슨 강이죠. 옛날에 우리가 내가 놀러 갔을 때 여기 쪽에 뭐, 에, 트레저 아일랜드라고 뭐 보물섬이라고 해서 그것도 가보고 했는데, 관광, 그 미국 놈 영어로 잘, 영어 잘하더만 흑인인데 말이야. 버스 운전 기사가, 에, 호텔에서 말이지 시티 투어를 했는데, 에, 내가 여기 갈 때는 그냥 비즈니스로 갔었어요. 나 혼자서. 그때는. 처음에 겁도 없이 영어도 잘 못할 때 혼자서 뭐 뉴욕 가가지고 그 뉴욕 시큐리티 쇼에서 에, 그 뭐야 상담도 하고 그래 왔는데, 이 뉴욕에 이제 가서 결국은 이제 어디서 뉴욕, 뉴욕에서 어디로 오냐면 결국은 이제 이쪽 엘에이로 와야 돼, 엘에이로. 응? 이, 이 동부, 서부, 이, 저, 동부에서, 동부 연안 그 기후가 우리나라하고 비슷해요. 뉴욕하고 이쪽하고는. 그래서 이제 사계절도 있고 그런데, 이, 미, 이 샌프란시스코 있는, 샌프란시스코 있는 이쪽에 엘에이, 엘에이 로스앤젤레스, 로스앤젤레스 엘에이라고 그러죠. 이쪽에서부터 샌프란시스코로 산호세 샌프란시스코까지 여기가 금문교도 있고 한데, 이제 샌프란시스코 여기 가면 여기 중간에 뭐 센, 뭐 많아요. 근데 여기, 여기 코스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여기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에서 이제 노, 뭐 도박도 하고, 노예, 노예는 여기 가면 노인들이 많아요. 노인들이. 어, 호텔비가 싸고 식대가 싸고, 그러니까 이제 노름하는 사람들도 위해서 뭐 그냥 다 싸요. 어, 막 와서 애, 노름하라고 방값도 싸고. 그러니까 여기가 노인네들이 많더라고. 근데 여기에서 이거를 열흘 만에 절대로 다 못 돕니다. 이거 열흘, 열흘 만에, 어, 뉴욕에서 한 이틀, 그리고 이제 중간에 오다가 한 이, 이틀, 오는 것만 해도 여기까지 오는 것만 해도 한 열흘 걸릴 거야. 로스앤젤레스 와서 이제 다, 로, 엘에이에서 이제 샌프란시스코나 이렇게, 이렇게 들려서 중부 쪽엔 들릴 필요가 없어요. 이쪽에 엘에이 워싱턴, 아, 저기, 저 뉴욕 워싱턴, 그리고 엘에이 샌프란시스코, 아, 이 정도면 텍사스, 어? 라스베가스, 이 정도면 에, 충분히 돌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사람이 에, 미국을 갈 수 있느냐, 어? 에, 미국을 갈 수 있느냐. 여기 사진이 하나 나와 있는데 이 누군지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이거 누군지 알아맞히는 사람은 내가 에, 뭐 선물 하나 줄게. <laughs> 내가 심심해서 하나 올려놨는데, 예, 한번 보세요. 예, 이제 이 사람이 지금 문제는 에, 미국 가기, 미국을 이제 십 일 날 가게 돼 있는데, 에, 사 일 날 이제 강서경찰서에 조사받으러 갔어요. 일 차로 이제 그, 에, 검사, 검찰에서 넘어와가지고 마지막 단계까지 와 있어요. 지금 그 상조 비리 관계 이게 가장 크죠. 그거, 그거 하고 이제 무슨, 어, 무슨 또 이게 한 십억 정도 빼먹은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은데, 그 중에서 상조 비리, 제대로 걸린 건 상조 비리야. 딴 건 제대로 걸린 게 없는데 똑바로 걸린 건 상조 비리야. 우리 엘피엔 그, 어, 홍준영 기자께서 회장이죠. 그분께서 핸들링 해가지고 저기 작년, 재작년 팔월 십오일 날 저기 그 광주에서부터 시작된 건데, 그것에 이제 그 일억 정도 이제 그 오천만 원 일억 이게 이제 저를 빼고 했다가 이제는 그 확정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아마 짜대로 걸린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에, 이 정권이 안 바뀌었으면 또 어찌 바뀔지 모르는, <clears throat> 그것 때문에 지금 아마 들어갔는데, 사 일날 조사를 받았어요. 그러면 사 일날 조사 받는데 팔 일날 오늘 또 오라 그래 또 들어갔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이 이 사람이 기사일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이제 을, 을축이기 때문에 사일축, 어, 금국이 되면서, 어, 재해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날은 아닌데, 아무래도 오늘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들어가서 못 나올 수도 있는데, 못 나올 수 있는데 어떻게 젊은 변호사하고 들어, 들어갔다는데 나올 수도 있겠죠. 나올 수도 이 사람이 미국 가, 미국 갔다 올 수 있을지는 몰라도 미국 아마 내가 지금 이게 꽂고 있는데, 이게 이어폰을 꽂고 있는 게 지금이라도 어, 구속됐다는 소문이 올까봐 내가 전화 올까봐 꽂고 있는데, 아마 오늘 중에 구속은 될 것도 같고 안 될 것도 같고 제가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근데 이십오일 날은 확실히 끝날, 끝나는 날이야. 어, 내가 이제 이, 이 동양 철학, 동양 학상 통계학이도 오천 년 역사의 통계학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십구월 이십오일 날은 끝나는데, 오늘은 그렇게까지 위험한 날이 아닌데, 혹시 오늘 또 금요일이기 때문에 집회 들어가서 못 나올지도 몰라요. 하여튼 그 다음에 십일 날, 이십일 날 그 가는 거, 갈 때 이제 그, 에, 뭐 비행기표도 다 공짜, 뭐 만불 준다. 만불에 한 천삼백만 원 되죠. 그거 막, 그거 가지고, 에, 지금 그, 조봉희 그 총무, 조직국장하고 총무, 총무부장하고 이렇게 셋이서 가는 모양인데, 에, 뭐, 잘 가, 잘 갔다 오겠죠. 잘 갔다 오는데, 갔다 와서는 아마 끝날 거 아닌가. 아, 이런 십이 전에 지금 오늘 전화 안 오면은, 어, 갔다 오겠죠. 오늘 전화 오면은 못 가는, 못 가는 거고. 그래서 오늘 하여튼, 오늘은 별로 그, 어, 좋은 소식이 아니고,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 지금 이걸 하고 말씀드리려고 한 게 아니고, 에, 미국보다 뭐 영창 먼저 간다는데 하는 그런 뭐, 내가 그냥 써놓은 거고, 어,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거는, 에, 제가 수염을 깎느냐, <laughs> 에? 에, 또, 이, 뭐야, 우리 사단법인 설립 허가가 나오는, 인가가 나오느냐 하는 그게 사실은 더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걸 한번 제가, 에, 우리, 우리 커뮤니티에 한번 올려본, 우리 커뮤니티에 한번, 에, 제가 올렸는데, 어디나, 안 올라왔나? 아직도? 어, 아니, 설문서를 올렸는데 안 올렸, 안 올라왔네? 에, 어, 설문서 왜 안 갔지? 그래서 이게 어디 갔어? 아, 이게 뭐가 잘못된 모양이다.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아, 시, 얼마, 반, 바로 지금 사십오 분 전에 팔순 기념으로 면도를 하지 않고 방송하는데 보기가, 보기가 좋지 않다는 여론이 있어서 묻고자 한다. 사단법인 허가까지 면도하면, 허가까지 면도, 허가가 나면은 면도하면 된다. 이런 것이고, 면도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살아라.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살아가는 사람 사십 퍼센트나 돼요. 사단, 저는 이제 사단법인 허가가 나면은 면도를 하려고 하는데, 뭐 육십 퍼센트 나와서 사단법인 허가가 나면은, 어, 면도를 하려고 지금 저도 생각 중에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지금 제가, 나, 나름대로 제 나름 뜻이 있어요. 팔순 돼 가지고, 예, 허가를 받고 나면은 내가 면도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직 허가가 안 나가지고 면도를 안 하고 있습니다. 허가 나오면 면도를 하겠습니다. 조금 기다려 주시고, 나, 나, 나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 다음에 안보방송티비 명, 명칭 변경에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우리 우물의 개구리가 우물을 벗어나야 새로운 세상을 볼 수 있어서인데 여러분의 의견을 묻고자 한다. 안보방송티비가 좋다 오십칠 퍼센트, 전우방송티비가 좋다 사십삼 퍼센트. 아직까지 뭐 더 칠 명밖에 아니기 때문에 더 오겠습니다만은, 저는 그 안보방송티비가 전우방송티비가 이제 오래 했기 때문에 전우방송티비가 저도 아깝죠. 이름을 바꾼다는 게 아깝지만, 우리가 이제 매미가 다 이렇게 껍질을 벗듯이, 예? 또 누에가 껍질을 벗듯이 껍질 하나 벗어야 돼. 그래서 전우방송이라는 껍질을 벗고 이제 안보방송이라는 이제 한 단 다른 한 차원의 단계로 나가야 돼요. 그래야 에, 여러 사람들하고 더, 더 넓은 넓은 접촉을 할 수 있고, 넓은 우리 전우들을, 넓은 사람들, 여러 사람들한테 우리 전우들 호응을 받아낼 수 있고, 전우들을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이렇지. 우리끼리 아무리 떠들어도 소용없어요. 남의 도움을 좀 받아야 돼. 도움을 받지 않고 뭐 내 힘으로, 천만의 말씀입니다. 세상 만사가 내 힘으로 되는 거 없어요. 어, 그래서 에, 우리가 좀 도움을 받자 뜻에서 지금 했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사진은 여기 오늘, 오늘의 인물 올라온 이 사람 잘생겼죠. 미남이죠. 이게 제가 육십 년 전에 접니다. 예, 제가 에, 육십 년 전에 에, 동아대학교 일 학년 이제 들어갔어요. 졸업하고 육십, 육십, 아, 오십구 년 전인가 일 학년 들어가가지고 에, 사각모를 쓰고 찍은 사진이 있는데, 그 사각모가 <laughs> 아무 차이도 없어. 근데 이제 이 학년 때 양복 입고 찍은 사진이 있더라고. 이 학년 때 양복 찍은, 입고 찍은 사진이에요. 그리고 제가 중학교, 아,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머리 빡빡 깎고 그 율브리너, 율브리너 같이 빡빡 깎고 선생한테 좀 이렇게 막 반항하는 식으로 머리 깎아라 그래. 확 깎아버리고 내가 해, 해가지고 그 머리 깎은 걸 해가지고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그 대학 일 학년 때 이제 그 서울에서 영화 그 감독하고 이제 와가지고 에, 배우 한번 뽑는데, 제가 그 나가서 그 율브리너 사진 내놓고 학생부 입고 가서 이제 당, 제가 혼자, 예, 제가 합격을 했어. 합격했는데 그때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지만 그 배우 시험 합격했지, 공무원 시험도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합격했지.
그리고 또 이 이제 장교시험 이것도 세 개를 합격해가지고 어디를 가느냐 고민하다가 쫄 사병생활 하기 싫어가지고, 아니 그 배우를 해도 삼 년 제대하고 와야 되고, 공무원 해도 삼 년 제대하고 와야 되고, 그래서 에라이 그때는 삼 년씩이니까 에 장교로 가자. 장, 장교로 간 게 지금 뭐 저는 뭐 길을 잘, <laughs> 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장교 생활을 하게 됐는데, 그때 그 아주 사진 하나 유일하게 남아있는 사진이라서 오늘 예, 저는 여러분 자랑 삼아 한번 올렸습니다. 내 자랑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충성. 에, 오늘은 그 이런 자랑 저런 자랑보다 사단법인 설립, 사단법인 설립 허가가 지금, 에, 오늘 지금 올 줄 알았는데 오늘 안 오고 있어가지고 제가 안타까워서 아주 이제 이, 오늘 그 소식을 여러 개 기다렸어요. 사단법인 설립 허가가 나올 거, 허가가 나올 것인지, 또 허가가 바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허가가 나온 게 아니고, 어, 일단 그 일 단계가 통과가 될 것인지, 그리고 이제 통과가 되면 그 도장 찍어서 접수하면 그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그것인지, 그리고 이제 그 이하종이 구속 소식이 올 것인가 말 것인가, 어? 이 두 가지를 좀 제가 기다리고 있는데, 에, 늦게라도 기다려, 저기 오늘 제가 지금 뭐, 아직 초저, 초저녁 이제 여섯 시도 안 됐는데, 좀 여덟 시쯤 방송할 텐데, 일곱 시 사십 분쯤 방송할 텐데, 그 안에라도, 에, 소식이 오면 밑에다 다 달겠습니다. 구속! 이하종 구속 미국 못 간다! 이래가지고 달겠습니다. 저는 충성! 죄송합니다.